주체적 청년운동의 강화 발전을 힘있게 추동하게 될 새로운 전환적 계기. 김일성 김정일주의 청년동맹 제10차 대회가 개막됐습니다. 조선노동당 제8차 대회 결정관철을 위한 전인민적 총진건에서 조선청년의 슬기와 기상을 힘있게 떨쳐갈 수백만 청년조리들의 혁명적 열의와 투쟁 기세가 비상히 고조되고 있는 속에 김일성 김정일주의 청년동맹 제10차 대회가 4월 27일 수도 평양에서 개막됐습니다. 온 나라 전체 청년들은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의 사상과 영도를 높이 받들고 우리식 사회주의의 새로운 승리를 쟁취하기 위한 전투적 여정에서 당의 적호대 익측부대로서의 위력을 과시하며 5개년 계획수행의 돌파구를 앞장에서 열어나갈 의지를 안고 주체적 청년운동사의 10번째로 되는 대휘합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대회에서는 총결기간 청년동맹 사업정령을 전면적으로 깊이 있게 분석 총화하고 동맹사업에서 근본적인 전환을 가져오기 위한 실제적인 대책을 세우며 당 제8차 대회와 당중앙위원회 제8기 제2차 선언의 결정을 철저히 관철하기 위한 투쟁에서 청년동맹 조직들과 청년들 앞에 나서는 과업과 방도들을 토의하게 됩니다. 대회에는 각급 청년동맹 조직들에서 선거된 대표자들이 참가했습니다. 당 무력기관, 청소년 교양관계 부문 일꾼들이 방청으로 참가했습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정치국 위원들인 당중앙위원회 비서 리일환 동지, 당중앙위원회 부장 김재령 동지, 조선인민군 총정치국장 권용진 동지와 청년동맹 중앙위원회 집행위원들, 도청년동맹 위원장들, 모범적인 청년동맹 일꾼들과 동맹원들, 무력부문의 청년사업 일꾼들, 군인들이 주석단에 자리 잡았습니다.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 끝없이 충직한 청년 전위가 되자!
대회가 선언되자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가가 주악됐습니다.
대회에서는 집행부와 서기부를 선거했습니다. 대회에서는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 김일성 김정일주의 청년동맹 제10차 대회에 점하여 제1본 조선 청년동맹 중앙상임위원회와 재중조선인 청년협회에서 축기들을 삼가드린 데 대하여 소개했습니다. 대회는 다음과 같은 의정을 승인했습니다. 1. 김일성 김정일주의 청년동맹 중앙위원회 사업정화. 2. 김일성 김정일주의 청년동맹 중앙공사위원회 사업정화. 3. 청년동맹의 명칭을 고칠 때 대하여. 4. 청년동맹 조약 개정에 대하여. 5. 청년동맹 중앙지도기관 선거. 첫째 의정에 대한 보고를 청년동맹 중앙위원회 위원장 박철민 동지가 했습니다. 보고자는 청년사업을 당과 국가, 우리식 사회주의의 전도와 관련되는 중차대한 사업으로 혁명의 영원한 전략적 노선으로 내세우시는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의 크나큰 믿음 속에 김일성 김정일주의 청년동맹 제10차 대회가 소집된 데 대하여 언급했습니다. 청년동맹 제9차 대회가 있은 때로부터 지난 5년간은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 주체혁명의 새 시대의 요구에 맞게 청년동맹을 영원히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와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동지의 청년동맹으로 강화발전시키며 청년동맹이 당의 적후대 익측부대로서의 위력을 힘있게 떨치도록 정력적으로 이끌어주신 나날이었다고 그는 말했습니다. 그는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 김일성 사회주의 청년동맹 제9차 대회에 참석하시어 전동맹을 김일성 김정일주의화하며 청년운동의 최전성기를 펼쳐나가기 위한 과업과 방도를 또렷이 밝혀주신 데 대하여 언급했습니다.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동맹조직 강화에 된바람을 일으켜 각급 청년동맹 조직들을 조직성과 효율성, 단결력과 전투력이 강한 조직으로 강화 발전시켜 나아가도록 하시었다고 그는 말했습니다. 정비서 동지께서는 청년들이 사회주의 경쟁과 청년돌격대 활동, 여러 가지 좋은 일하기 운동을 활발히 벌여 모든 부문 모든 단위에서 새로운 기적과 위훈 창조의 불길이 재차게 타오르도록 이끌어주시고 인민군대와 국방공업 부문의 청년들을 조국의 수호자, 인민의 행복의 창조자, 애국자, 결사대로 키워주시었다고 그는 강조했습니다. 온 나라 청년들이 조국보위 성전의 총궐기에 나섰을 때에는 우리 청년들의 사상정신 상태가 대단히 좋다고 그 어떤 천지풍파에도 흔들림 없이 오직 당을 따라 곧바로 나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 청년들이라는 크나큰 믿음을 안겨주시었으며 백두산 영웅청년발전소 지구에 영청년 위훈 기념비를 세워주시고 삼지연시와 최전연지대, 섬마을, 산골학교들에 탄원한 청년들의 아름다운 소행을 온 나라가 다 알도록 내세워주시었다고 그는 말했습니다. 그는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께서 조선소년단 제8차 대회에서 하신 연설, 소년단원들은 사회주의 조국의 참된 아들, 딸 소년혁명가가 되자에서 소년단 조직들이 나갈 앞길을 환히 밝혀주시고 소년단원들을 따뜻이 축복해주신 데 대하여 강조했습니다. 보고자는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의 탁월한 영도와 세심한 보살피심 속에 정별기간 우리나라 청년운동이 새로운 발전 단계에 들어선 데 대하여 언급했습니다. 그는 우리 당의 청년운동 사상과 영도 업적을 만대의 길이 전하기 위한 사업이 전 동맹적으로 힘있게 전개되고 청년들 속에서 당중앙 결사옹위 정신이 높이 발휘되어 당과 혁명, 조국을 보위하는 성스러운 투쟁에서 청년 전위의 위용이 과시되었으며 사회와 집단 동지를 위하여 자기를 바치는 미덕과 미풍의 선구자들이 자라났다고 말했습니다. 보고자는 청년동맹 사업에서 이룩된 성과는 전적으로 청년 문제를 당과 혁명의 전망을 좌우하는 사활적인 문제로 내세우시고 백만자루 천만자루의 품을 들여 동맹 사업을 걸음걸음 손잡아 이끌어주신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의 위대한 영도에 빛나는 결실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전체 대회 참가자들과 온 나라 청년들의 한결같은 충성의 마음을 담아 조선청년운동의 개척자 영도자이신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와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동지께 가장 숭고한 경의를 드렸으며, 탁월하고 세련된 영도로 청년동맹을 당의 위협을 정직하게 받들어 나가는 위력한 정치조직으로 강화발전시켜 나가시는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 최대의 영광과 가장 뜨거운 인사를 삼가드렸습니다. 보고자는 조선노동당 제8차 대회와 당중앙위원회 제8기 제2차 전원회의가 제시한 위대한 투쟁 강령을 실행하기 위한 정진군에서 조선노동당의 교대자 후비대로서의 전투적 위력을 높이 떨쳐가야 할 영예로운 과업이 청년동맹 앞에 나서고 있는 데 대하여 강조했습니다. 시대와 혁명 앞에 지닌 사명과 임무를 훌륭히 수행하자면 동맹 사업에 내재하고 있는 결함들을 극복하기 위한 실질적인 대책을 세워야 한다고 하면서 보고자는 정결기간 청년동맹 조직들에서 사상교양 단체로서의 본연의 임무에 맞게 청년조직의 전투력을 백방으로 다지기 위한 사업을 드세게 내밀지 못한 결함들을 자료적으로 분석 총화했습니다. 보고에서는 동맹 내부 사업을 풍을 들여 짜고 돌지 못한 문제, 청소년들 속에서 나타나는 반사회주의 비사회주의적 현상과의 투쟁을 강도 높이 전개하지 못한 문제, 청년들을 사회주의 건설의 앞장에 세우기 위한 사업을 대담하고 덩이 크게 적극적으로 조직 진행하지 못한 문제들이 심각하게 비판됐습니다. 보고자는 각급 청년동맹 조직들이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께서 조선노동당 제8차대에서 제시하신 강령적 과업을 청년동맹 사업에서 근본적인 전환을 일으키기 위한 불멸의 지침으로 틀어지고 그 관철에 정매진할 때 대하여 언급했습니다. 보고자는 초급 청년동맹 조직들을 튼튼히 꾸리고 그 기능과 역할을 끊임없이 높이는 데 큰 힘을 놓을 때 대하여 언급했습니다.
초급 일꾼 대열을 질적으로 강화하고 그들의 정치 실무 수준과 자질을 높여주며 중앙과 도시군의 청년동맹 일꾼들이 초급단체들의 정상적으로 내려가 초급단체 위원장들의 사업을 실속 있게 도와줘야 합니다. 보고자는 청년동맹 조직들이 학생 소년들을 지독체를 겸비한 여능한 혁명인재 소년혁명가로 튼튼히 준비시켜 주체혁명의 바통을 굳건히 이어나가도록 할 때 대하여 강조했습니다. 학교 청년동맹 소년단 조직을 강화하고 청소년 과외교육 교양 사업을 개선하여 학생 소년들을 경애하는 원순이만을 굳게 믿고 따르는 사회주의 조국의 참된 아들, 딸들로 억세게 준비시키며 어려서부터 고향 마을과 학교를 사랑하고 집단을 위해 헌신하는 마음을 키워주어야 합니다. 청년동맹 일꾼들이 청년사업의 성과 여부가 자신들에게 달려있다는 것을 명심하고 청년들이 혁명의 믿음직한 계승자로서 당을 따라 언제나 곧바로 나아가도록 이끌어주는 기관차가 되어야 할 것이라고 그는 강조했습니다. 보고자는 청년동맹 조직들에서 반사회주의 비사회주의적 현상을 쓸어버리고 사회주의 생활양식을 확립하기 위한 혁명적인 사상공세, 공세적인 방어, 강도 높은 투쟁을 벌려나갈 때 대하여 언급했습니다. 보고자는 새로운 5개년 계획 수행을 위한 투쟁에서 청년들이 새 기준 새 기록을 창조하고 돌파해 나가도록 할 때 대하여 강조했습니다. 보고자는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계시기에 청년동맹과 청년들의 앞길에는 언제나 승리와 영광만이 있을 것이라고 하면서 모든 청년들이 사회주의 위협, 주체혁명 위협의 새 승리를 향하여 억세게 싸워나갈 때 대하여 열렬히 호소했습니다. 대회에서는 첫째 의정에 대한 토론들이 진행됐습니다. 조선인민군 청년동맹 조직대표 김충성 동지와 평양시 청년동맹 조직 대표들인 박명진 동지, 백학영 동지, 속도전 청년돌격대 청년동맹 조직 대표 한인철 동지가 토론했습니다.
토론에서는 인민군대 안의 청년동맹 조직들에서 당중앙의 영도를 정직하게 받들어 나가는 것을 제일 생명선으로 틀어쥐고 동맹 내부 사업에 주력하여 청년들을 조선노동당의 믿음직한 혁명군인 청년 핵심들로 교양 육성하여 왔으며 군인들이 인민의 행복의 수호자 창조자로서의 본분을 다하도록 조직 정치 사업을 짜고 둔 데 대하여 언급됐습니다. 토론자들은 종결기간 청년동맹 사업에서 나타난 결함과 원인을 분석하면서 청년동맹 중앙위원회가 청년교양의 종적 목표를 실현하는 데 중심을 두고 청년들에 대한 사상교양 사업을 실속 있게 작전하고 드세게 내밀지 못한 문제, 초급 선전 일꾼들의 수준관 능력을 높여주기 위한 사업을 바로하지 않은 문제 등을 비판 총화했습니다. 전체 대회 참가자들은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의 크나큰 믿음과 기대를 심장 깊이 간직하고 당이 가리키는 침로 따라 곧바로 힘차게 나아가며 조선노동당 제8차 대회 결정관철을 위한 보람찬 투쟁에서 청년전위로서의 영예로운 사명과 본분을 다해 나갈 새로운 각오와 열정에 넘쳐 있었습니다. 대회는 계속됩니다.
노동신문은 일면에 주체적 청년운동의 강화 발전을 힘있게 주동하게 될 새로운 전환적 계기, 이런 표지 아래 조선노동당 제8차 대회 결정관철을 위한 전인민적 총진군에서 조선 청년의 슬기와 기상을 힘있게 떨쳐갈 수백만 청년전위들의 혁명결의와 투쟁 기세가 비상히 고조되고 있는 속에 김일성 김정일주의 청년동맹 제10차 대회가 4월 27일 수도 평양에서 개막된 소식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이면에 김일성 김정일주의 청년동맹 제10차 대회가 개막된 소식을 일면에 이어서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3면에 김일성 김정일주의 청년동맹 제10차 대회가 개막된 소식을 이면에 이어서 편집하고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의 탄생 109돌세 즈음에서 김일성 김정일주의에 관한 인터넷 국제토론회가 10일부터 17일까지의 기간에 주체사상국제연구소의 주최로 진행된 소식과 토론회에서 채택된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 참가자들이 올리는 편지를 실었습니다.
신문은 또한 청년들을 사랑하고 청년동맹 사업을 적극 또 밀어주는 것이 조선노동당의 당풍으로 되게 할 때 대한 당중앙의 의도를 높이 받들고 각지 당조직들에서 청년동맹 사업에 대한 당적 지도를 더욱 심화시켜 나가고 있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신문은 4면에 중요한 것은 무조건 해내려는 사상적 각오이다, 이런 제목으로 각지 농촌들에서의 변모판 씨 뿌리기 종영을 놓고 쓴 글과 농업부문에서 물조략 농법을 널리 받아들일 때 대해 기사와 그리고 황해북도에서 수리화의 성과를 더욱 공고히 하여 흉풍을 모르는 농업 생산 토대를 마련하기 위한 사업이 활발히 진척되고 있는 소식을 싣고 세계적인 보건위기 상황이 계속 심각해지는 데 대처해서 각지에서 비상방역전의 도수를 더욱 높이기 위한 조직정치 사업을 힘있게 벌리고 있는 소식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오면에 천리마 시대의 청년들은 이렇게 살며 투쟁하였다, 이런 표제를 달고 세기를 주름잡으며 눈부신 기적을 창조하여 우리 조국을 온 세상에 빛내인 천리마 시대 청년들의 투쟁 정신과 투쟁 기풍을 전하는 기사들을 싣고 후대들에게 무엇을 물려줄 것인가, 이런 제목으로 먼 훗날 우리의 후손들에게 물려줘야 할 재본은 당과 수령에 대한 끝없는 충성심이며 어머니 조국을 위해 더 많은 땀을 흘리는 숭고한 애국정신이라는 데 대해 쓴 기사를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6면에 온나라 인민 화목한 대가정을 이루고 사는 집단주의적 생활 양식인 우리의 사회주의 생활 양식이 제일이라는 데 대해 쓴 기사와 인격 수양에 대해 쓴 기사, 그리고 작곡가 김혁 생일 백돌 기념 음악회가 28일 동평양 대극장에서 진행된 소식을 편집하고 조선 일본군 성노예 및 강제연행 피해자 문제 대책위원회 대변인 담화를 실었습니다. 담화는 전시 성노예제에 관한 보고서가 발표된 지 25년이 지난 오늘까지 일본 정부가 일본군 성노예 문제 해결을 위하여 아무것도 한 일이 없다고 하면서 일본 정부는 과거의 모든 반인륜 범죄에 대한 반성과 배상을 끝까지 받아내려는 피해자들과 국제사회의 의지를 똑똑히 알고 더 늦기 전에 국제기구들의 권고와 피해자들의 요구에 부응하여 과거의 범죄 역사를 깨끗이 청산하는 데 나서야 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신문은 또한 세계적 범위에서 확대되고 있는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피해와 그에 대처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소식을 비롯한 국제 소식들을 전했습니다.
민주조선은 일면에 주체적 청년운동의 강화 발전을 힘있게 추동하게 될 새로운 전환적 계기, 이런 표지 아래 김일성 김정일주의 청년동맹 제10차 대회가 개막된 소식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이면에 김일성 김정일주의 청년동맹 제10차 대회가 개막된 소식을 일면에 이어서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3면에 당 제8차 대회 결정관처에 떨쳐나선 철도운수 부문에서 철길 강도를 높이기 위한 사업을 힘있게 벌리고 있는 소식들을 싣고 작곡가 김혁생일 백돌 기념음악회가 진행된 소식과 각지에서 비상방역 사업을 계속 강도 높이 전개해 나가고 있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신문 4면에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의 탄생 109돌세 즈음하여 김일성 김정일주의에 관한 인터넷 국제토론회가 진행된 소식과 조선 일본군 성노예 및 강제련행 피해자 문제 대책위원회 대변인 담화를 싣고 세계적 범위에서 나노기술이 급속히 발전하고 있으며 그 도입 범위도 끊임없이 확대되고 있는 소식과 여러 나라에서 계속 확대되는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피해와 그를 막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소식을 비롯한 국제 소식들을 편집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중앙신문들에 실린 주요 내용을 소개.